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위탁하신 제품의 리뷰를 해보는 리뷰를 부탁해 시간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리뷰는 최우영님께서 보내주신 피그마 세이버 아르토리아 펜드래건 릴리 3차 재림 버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제품에 대한 정보 보도록 하죠. 발매는 2017년 2월, 가격은 5,500엔입니다. 게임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나온 젊은 기사 시절의 아르토리아 펜드래건 릴리 3차 재림 상태를 피규어화했습니다. 부속품으로 선정의 검 칼리번이 부속되어 있고 얼굴 표정은 명랑한 미소와 수줍은 얼굴 두 종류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등장 작품 페이트 그랜드 오더 설명 보도록 하죠. 페이트 프랜차이즈로 개발된 일본 스마트폰용 모바일 게임입니다. 인류의 멸망을 막기 위해 설립된 인리 계속 보장기관 칼데아에서 2016년에 인류가 멸종한다는 것이 밝혀지죠. 이를 막기 위해 시간여행을 통해 시공의 특이점을 찾아 그것을 해명 혹은 파괴하는 성배 탐색 그랜드 오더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해당 캐릭터 아르토리아 펜드래건 릴리 설명 보도록 하죠. 선정의 검 칼리번을 뽑고 왕의 길을 막 걷기 시작한 참인 이 아르토리아의 모습입니다. 아직은 미숙한 소녀 기사 컨셉이라고 하죠. 그 모습은 사랑스러운 백합과 같고 또한 그 눈동자도 찬란한 희망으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많은 걸 경험하기 위해 전국을 떠돌아다니며 많은 모험담을 남겼으며 그녀에게 구원받은 자들은 그 화사함을 보고 기사공주라 불렀다고 하네요. 자, 소개는 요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고요. 패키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 통상 판매 제품이 아닌 한정 제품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인지 패키지가 확실히 다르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넘버링부터가 일반 넘버가 아닌 EX 넘버링을 달고 나온 제품이고요. 보통은 전면부에 투명하게 해서 피규어의 모습이 보이게 하고 있는 일반 제품과 다르게 완전히 드러나 있지 않은 형태가 되어 있으며 캐릭터 부분 역시 검은색 실루엣 처리로만 표현했다라는 차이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면이나 다른 부분을 보더라도 이 제품에 대한 모습을 볼 수가 없는 비밀에 쌓여 있는 형태의 패키지 포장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내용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대에 비하면 상품 구성은 심플하다 못해 좀 많이 허전하네요. 네, 피규어 소체와 교체형 얼굴 하나, 그리고 무기 칼리번, 그리고 베이스와 교체형 손 파츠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 파츠 비중이 상당히 적어서 가격대만 보면 상당히 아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좀 처음에 보면 놀랄 수밖에 없는 패키지 포장 형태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제품을 꺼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이버 릴리 통칭 3차 재림 모습을 피규어로 발매한 제품입니다. 추후에 이제 일반판으로서 기본 모습이라 할 수 있는 세이버 릴리 제품이 따로 나오게 되었고, 그 제품과 비교를 하게 됐을 경우에 차이점이라 한다면 일단 외형이 확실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기존 세이버 릴리의 일러스트에서 갑주 부분에 해당하는 이 갑옷 부분에 해당하는 장식 부분들이 전부 다 제거가 된 상태고요. 스커트의 길이라든지 전체적인 의상 형태가 미니 드레스에 가까워지는 형태를 기준으로 해서 조형이 잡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기사공주 컨셉이긴 하지만 좀 더 여자아이스러운 이러한 포인트에 초점을 맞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의상의 재현도나 연출 같은 부분에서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잘 뽑혀 나왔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색상도 상당히 잘 표현을 해놨고요. 의상의 포인트라 할 수 있는 리본 장식이라든지 이 특유의 의상 형태 부분도 생각외로 비교적 잘 뽑혀 나온 구성을 보여주고 있죠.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 하나와 측면에서 뒤로 감싸는 형태로 해서 총 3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각각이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액션이나 여러가지 포즈 등을 통할 때 약간의 여유 공간이나 자연스러운 연출을 할 수 있게끔 분할이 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머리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좀 약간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세이버 특유의 바보털 머리카락 솟아있는 이러한 형태도 충실하게 재현이 되어 있고, 세이버 릴리는 기존 아르토리아와 다른 검은색 리본으로 묶은 이 특유의 머리 장식 형태까지도 포니테일로 되어 있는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재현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얼굴의 이 얼굴 형상이라 그래야 될까, 이러한 포인트는 좀 약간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살짝 듭니다. 물론 나쁜 것은 아닌데 기존의 다른 매체들에서 봤던 이 세이버 특유의 얼굴상과는 느낌이 좀 묘하게 다른 인상을 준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물론 각도를 살짝 조절하게 되면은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정면으로 봤을 경우에는 살짝 얼굴 곡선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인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역시 피그마 제품답게 특유의 관절 형태가 좀 눈에 띕니다. 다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색깔에 대해서 좀 최대한 비슷하게 어느 정도 맞춰 보려고 한 생각은 보여집니다만, 그래도 피부톤과 이 팔꿈치에 있는 이러한 관절의 색깔이 좀 유독 차이가 나는 부분에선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 다리, 스타킹을 신고 있는 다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검은색 톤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확 티나는 형태는 아니지만, 팔꿈치나 어깨 쪽 이러한 것 같은 경우에는 이 팔뚝의 살색과 관절 부분의 살색이 살짝 색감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약간 도드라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구성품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이 좀 많이 부실한 인상을 주는 제품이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얼굴 표정이 기본 얼굴 표정 한 가지와 추가로 교체할 수 있는 얼굴 표정이 하나가 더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활짝 웃음 짓고 있는, 미소를 짓고 있는 이러한 얼굴 표정이 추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피그마 제품에서는 웬만하면 얼굴 표정은 교체용이 두 가지 정도는 부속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에서 하나밖에 부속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이 좀 많은 아쉬움을 남기는 포인트가 됩니다. 이게 한정판인 것도 있고 가격적인 부분까지 고려해 봤을 때 얼굴 표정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점은 여러모로 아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얼굴 파츠 외에 추가적으로서 이제 무기라고 할 수 있는 선정의 검 칼리번이 부속이 됩니다. 화려한 검집과 함께 칼이 부속이 되어 있는데요. 한정판이라는 명칭에 걸맞는 생각외로 아주 높은 퀄리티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검신 부분에 이러한 금색 코팅 부분이라 해야 될까요? 처리되어 있는 형태와 또 세세하게 또 이런 요정 문자라고 써있는 특이한 알 수 없는 이러한 문자의 형태라든지 매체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칼리번의 형태를 상당히 충실히 잘 재현한 퀄리티를 또 보여주고 있고요. 검집 부분 역시도 이 화려한 검집 장식들도 나름 충실하게 재현이 되어 있어서 퀄리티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칼리번과 칼집 같은 경우에 실제로 사용이 가능한 구조로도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항상 들어가는 각종 포즈와 무장 이런 것들을 위한 교체형 손 파츠가 부속이 됩니다. 근데 구성이 추가 손이 5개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인 손 외에도 칼을 잡기 위한 손, 그리고 편손, 그리고 이 칼집을 잡기 위한 별도의 손 정도로 해서 딱 5개밖에 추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품에 따라서는 많게는 10개 정도, 보통 그래도 6개에서 8개 정도씩은 보통 들어가기 마련인데 교체용 손 파츠 역시 좀 많이 부족한 것이 아니냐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가지 구성에 좀 아쉬움이 느껴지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베이스는 피그마 공용 베이스 그대로 똑같이 사용합니다. 이 등 부분에 조인트를 통해서 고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특이한 차이점이 없는 기존에 나왔었던 일반적인 피그마 베이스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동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살펴보게 되면은 솔직히 크게 특출난 점은 없습니다. 다른 캐릭터 제품들과 다르게 어깨 부분에 갑주가 있는 것도 아니며 몸통이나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특별히 제약을 줄 만한 옵션이 없기 때문에 기본 피그마 관절의 가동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가슴 기준으로 해서 돌아가는 형태가 기본인 피그마의 기본적인 관절 가동 형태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하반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치마를 입고 있는 형태인데다가 치마 스커트가 가동이 된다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 치마 폭 자체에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은 기본적으로 감안을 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가동폭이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확실히 있고 없고 바지 형태와 이 치마를 입고 있는 캐릭터의 가동률에서는 차이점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피그마로 발매가 된 세이버 아르토리아 펜드래건 릴리 3차 재림 버전 살펴봤습니다. 제품 자체는 아무리 봐도 너무 팬층을 고려한 제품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일반 판과는 다른 이 특유의 모습이 구매 포인트라고 봐야 할 제품이죠. 갑주 부분을 배제한 이 가벼운 드레스 형태의 모습으로 좀 더 귀여운 여자아이의 느낌을 강조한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한정판 제품이다 보니 조형 자체는 잘 나온 편이지만 가격 대비 구성품이 상당히 부실한 형태라서 앞서 언급했다시피 팬층이 아니라면 구매가 꺼려지게 될 수밖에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가지 구성품을 좀 더 챙겨줬다면 가격적으로나 한정판으로서의 메리트가 충분히 있었겠지만 한정판이라는 점 외에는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는 제품이라고밖에 생각이 되지를 않네요. 다시 한번 리뷰를 위탁해주신 최우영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해당 제품 안전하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도 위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나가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 메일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확인 후에 답장을 드리도록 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